안녕하세요. 모멘툰 팀의 발표를 맡게 된 강형래입니다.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프로젝트를 전체적으로 살펴본 후 졸업작품 이까지 진행했던 사항, 졸업작품 삼에서 진행한 사항, 마케팅 플랜 순으로 진행하겠습니다. 프로젝트를 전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모멘툰에 대하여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로젝트 모멘툰은 여러분들의 소중한 순간에 재미를 더하여 웹툰으로 만들어 보자는 의미로 순간을 뜻하는 moment와 웹툰을 합성하여 모멘툰이라는 이름을 가지게 되었으며, 이름의 의미에 맞게 소중한 순간들의 사진을 웹툰화시켜 에스엔에스에 공유할 수 있는 플랫폼을 개발하기로 계획하였습니다. 모멘툰은 실제 웹툰풍을 적용할 수 있는 필터, 웹툰을 직접 만들어 볼 수 있는 편집 기능, 웹툰 형태의 창작물을 공유할 수 있는 에스엔에스 플랫폼 기능을 제공합니다. 기존에 있던 어플들과의 차이점은 툰 카메라의 경우 단순히 카툰 스타일의 필터만을 제공하였고, 스노우는 여신강림 등 몇 가지 웹툰 필터를 제공하였으나 편집에 제한이 있었고, 이미지만 웹툰풍으로 필터링 시킬 뿐 웹툰을 만들 수 있는 기능은 제공하지 않았습니다. 다음은 졸업작품 이까지 진행했던 사항들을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앱 클라이언트는 React Native를 사용해 아이오에스와 안드로이드에서 모두 사용할 수 있는 cross platform 형태로 개발을 하였습니다. 앱 클라이언트에는 로그인, 홈 탭, 게시물 또는 유저 검색 기능, 프로필 탭, 배경 색상 설정, 컷의 개수와 이미지 프레임을 설정할 수 있는 프레임 편집 기능, 이미지에 원하는 부분만 넣을 수 있게 이미지 crop 기능, 원하는 웹툰 필터를 선택해서 적용할 수 있는 필터 선택, 말풍선 편집 기능, 직접 만든 콘텐츠를 업로드하는 기능을 구현했습니다. 방금 보여드린 frontend 기능들을 구현하기 위해 사용된 라이브러리들입니다. 로그인 사용자 정보를 관리하기 위해 React Redux를 사용했고, 데이터베이스는 Firebase, 이미지에 스티커와 텍스트를 첨부할 수 있는 사진 편집 라이브러리인 Photo Editor를 말풍선 편집에서 사용하였습니다. 다음은 backend 부분입니다. 이미지 필터링을 위해 갠을 사용했습니다. GAN 필터링 부분은 다양한 GAN 모델들 중 AnimeGAN을 PyTorch로 이식한 버전을 이용하여 학습을 진행했습니다. 또한 해당 버전의 pre-train된 모델들을 이용하여 추가적인 학습을 진행하였고, learning rate와 같은 hyper parameter들을 수정시켜 최적의 학습을 시도하였습니다.
Pre-train된 모델을 적용시킨 결과입니다. 저희는 모멘툰의 컨셉에 맞게 웹툰풍을 만들기 위해 네이버 웹툰 윈드브레이커를 훈련시켰고 필터링 결과입니다. 이미지 학습의 경우 학습에 사용될 웹툰 씬들을 크롤링해 취합한 후 취합한 데이터들을 학습이 가능한 사이즈로 resize하여 학습을 시켰습니다. 필터링 과정은 클라이언트에서 이미지를 업로드하면 Firebase Storage에 저장되고 필터링 서버에서 새로운 이미지가 들어온 것을 확인하고 필터링을 진행합니다. 필터링이 완료되면 다시 Firebase Storage에 필터링된 이미지를 업로드하고 클라이언트에게 전달하여 사용자가 필터링이 완료된 사진을 이어서 편집할 수 있는 형태로 진행됩니다. 필터링 과정을 코드로 자세히 보겠습니다. 이 코드는 Firebase 폴더에 업로드된 파일을 감지하는 코드로 규약에 맞는 업로드된 파일들을 모두 다운로드합니다. 필터링 적용 코드입니다. 파일의 특정 문자에 배정된 필터링을 적용시키는 코드로 미리 설정 가능한 문자들을 통하여 유저가 선택한 필터를 적용시킵니다. 이미지를 필터링하기 위해 필터링이 가능한 사이즈로 파일을 resizing하는 코드입니다. Resizing하기 전에 원래 이미지 사이즈를 저장해 필터링을 진행한 후에도 이미지를 resize할 수 있게 구현하였습니다. 이미지가 필터링이 진행되면 필터링이 되지 않은 원래의 이미지는 필터링이 되지 않게 삭제하고 필터링된 이미지를 결과 폴더에 저장합니다. 필터링이 완료된 파일을 에스알 모델을 이용하여 고화질로 복원 후 원래 사진으로 resize합니다. 이렇게 필터링을 모두 마친 이미지들은 Firebase 데이터베이스에 업로드되고 클라이언트가 필터링된 이미지를 볼 수 있습니다. 졸업작품 삼에서의 진행사항을 보겠습니다. 졸업작품 삼에서는 모멘툰의 소셜 기능을 강화하였습니다. 이제 다른 유저의 프로필을 조회할 수 있으며 유저 간 팔로우가 가능합니다. 또한 메인 탭에서 팔로우한 유저들의 게시물만 볼 수 있는 기능을 추가하였습니다. 추가된 기능이 반영된 최종 시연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홈 탭에서는 모멘툰 서버에 업로드된 이미지들을 slide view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검색 탭에서는 게시글 제목으로 모멘툰 서버에 업로드된 이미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프로필 탭에서는 유저가 개인정보와 지금까지 업로드한 이미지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홈 탭 우측 상단의 Create 버튼을 누르면 이미지를 제작할 수 있는 화면으로 넘어갑니다. 배경 색상은 그리드, 스펙트럼, 슬라이더 형태로 자유롭게 설정할 수 있습니다.
프레임의 개수와 모양을 조정할 수 있습니다. 각 프레임에는 갤러리에 있는 사진을 크롭하여 삽입할 수 있습니다. 필터 버튼을 누르면 Get Model을 사용해 필터를 적용할 수 있고 필터는 가로로 스크롤하여 선택할 수 있습니다. 각 프레임에 말풍선을 삽입할 수 있습니다. 말풍선은 멀티터치로 크기를 늘리고 회전시킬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설명과 함께 이미지를 서버에 업로드합니다. 다른 유저의 프로필을 확인하고 팔로우할 수 있습니다. 유저가 팔로우한 유저들의 게시물만 모아서 볼 수 있습니다. 모멘툰 프로젝트에서 겐 필터를 다른 사람들이 체험할 수 있게 간단한 데모 페이지를 만들었습니다. 겐 필터는 파이썬 기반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 플라스크를 이용해 REST 에이피아이로 제작하였습니다. 데모 페이지도 GitHub에 사용법과 코드가 업로드되어 있으니 사용 가능합니다. 프로젝트 개요, 사용된 기술들 등 프로젝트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GitHub wiki에 문서로 작성했습니다. 하단의 유알엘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문제 해결, 필터 데모 페이지 소개 및 사용법, 사용된 딥러닝 모델 등에 대한 정보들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는 겐 및 React Native 기반의 사진 편집형 웹툰 플랫폼 애플리케이션 구현이라는 제목으로 한국디지털 콘텐츠학회에 제출할 논문 또한 작성 중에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마케팅 플랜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모멘툰의 수익 모델입니다. 첫 번째는 배너 광고입니다. 모멘툰과 연관성이 높은 웹툰 플랫폼, 이미지 제작 앱과 같은 서비스들의 배너 광고를 앱 내에 삽입해 사용자들의 클릭을 유도합니다. 두 번째는 웹툰 필터 추가 비용입니다. 웹툰 유통사에게 웹툰의 필터를 모멘툰에 추가하는 비용을 받아 웹툰 유통사는 모멘툰을 통해 웹툰을 홍보하는 효과를 낼 수 있으며, 모멘툰 역시 웹툰의 인기를 통해 사용자를 늘릴 수 있는 웹툰 산업의 선순환을 이룰 수 있습니다. 다음은 모멘툰 사용자들의 이탈을 방지하고 충성도 높은 고객을 확보하는 lock-in 전략입니다. 첫 번째는 최대한 많은 웹툰과 필터 라이센스를 맺어 점유율을 확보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이미지를 웹툰 형태로 편집하고 필터를 적용해 공유하는 에스엔에스 플랫폼이라는 기존에 없던 독특한 모멘툰만의 브랜드 아이덴티티를 확립해 고객을 확보하는 것입니다.
다음은 마케팅 방안입니다. 첫 번째는 SNS 마케팅입니다. 모멘툰은 SNS 플랫폼이기에 기존 에스엔에스를 애용하는 사용자들이 관심을 보일 확률이 높다 판단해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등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마케팅을 진행합니다. 두 번째는 User Generated Content 마케팅입니다. 모멘툰을 통해 제작한 창작물을 사용자들이 자유롭게 공유할 수 있게 하여 자연스럽게 서비스를 홍보하는 방식입니다. 이상 모멘툰 팀의 구성원 강형래, 송재민, 전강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